슈퍼루키의 프로 데뷔 무대를 함께 하실 수 있는 저희는 행운하고요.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도 이 행운을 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김서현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문동주 선수가 엔트리에서 빠지면서 김서현 선수가 올라왔어요.
예.
약간 휘면서 와요.
높은 공의 스윙 삼진! 바깥쪽 들어왔어요.
김서현 역대 kbo 4위 기록이었습니다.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 떨어지는 볼에 배트 돌아갔습니다.
지금 같은 볼은 약간 무의미하죠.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자, 5&2에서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아, 바로 들어가네요. 3구 삼진.
네, 타격에서는 이제 2점 내고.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김서현 선수를 한번 맡겨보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스윙 삼진. 2-2. 몸쪽 스윙 삼진.
슬로잉으로 봤을 때는 저는 김서현 선수가
예. 낮은 볼 스윙 연속 KK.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헛스윙 삼진. 3-2 풀카운트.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
김서현 1-2. 4구 스윙 삼진.
여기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제구력이 변화구가 좋기 때문에 변화구를 던지지 않을까 싶어요.
풀카운트 스윙. 그러나 결과는 삼진입니다. 2-3 만루 3-2 풀카운트 모든 것이 꽉 찼습니다. 그리고 스윙 삼진으로 이닝을 끝냅니다. 이거
전환하고 나서 선 감독이 딱 이런 그 엉거주춤 투구 폼을 구사를 했는데 바깥쪽 스윙 삼진! 1구부터 6구까지 모두 바깥쪽. 일곱 번째 공 주자 뛰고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한 3, 4개 정도 벗어나거든요. 아, 좋아요.
낮은 볼 스윙 삼진. 5구까지 모두 슬라이더. 6구 스윙 삼진. 스윙 3구 삼진. 타석의 이우성 5구째 스윙 높은 볼에 배트가 따라갑니다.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스윙 여부 돌았습니다. 삼진.